오늘 이 시간에는 창세기 종말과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보십니다. 어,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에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이 용사라 고대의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간명함과 그 마음의 생각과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성령으로 합시다.
아멘.
네, 성령으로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자, 창세기 종말과 마지막 때 징조입니다. 자, 창세기에서 말씀하는 종말 사건들에 대해서 빛의 자녀들이 깨닫고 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노아 홍수는 세상 종말 사건이었습니다. 노아의 증조 할아버지는 에녹입니다. 이때부터 창세기 시대 때의 종말은 예언되었습니다. 에녹의 뜻은 봉헌된 삶입니다. 그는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그 후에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데려가신 사람은 딱 두 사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 본, 본 이 에녹이 있고요. 그리고 엘리야가 있지요. 어, 엘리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 때문에 그러한 심경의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그가 아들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 없으니 에녹이 아들을 낳고 무엇인가 큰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 시점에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무엇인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비밀로 숨겨두어 영안이 열린 자들에게만 깨닫게 하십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 창세기에 있는 종말 사건과 마지막 때에 있는 종말 사건에 대해서 깨닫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는 이 비밀을 에녹이 그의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었다는 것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므두셀라의 뜻은 창이 표적에 꽂히면 세상이 끝이 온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므두셀라의 이름이 창이 표적에 꽂히면 세상이 끝이 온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종말이 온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름의 뜻은 아들 므두셀라가 죽으면 이 땅에 종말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 이름을 누가 지었겠는가? 어떤 사람들은 에녹이 지었다고 하지만 어느 누가 자기 아들 이름을 이렇게 끔찍하게 짓겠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구약의 모든 이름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지어졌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라멕도 아들을 낳고 계시를 받아서 이름을 지었는데 노아라고 했습니다. 자, 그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에녹이 아들 낳았는데 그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자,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는 고 하였다는 뜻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살아남은 창세 종말 홍수 종말 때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예요? 노아지요. 노아가 이제 우리를 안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뜻으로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노아도 하나님으로부터 홍수 방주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계시대로 방주가 완성된 후 각종 짐승들과 노아의 가족이 다 그 안으로 들어갔고 어, 칠 일 후에 홍수가 있었습니다. 노아 육백 세 되던 해에 홍수가 났고 그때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세로 죽었습니다. 자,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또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노아를 낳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백팔십칠 플러스 백팔십이 플러스 육백을 더하니까요, 딱 이, 이 므두셀라 나이가 딱 나오는 거예요. 보니까요. 구백육십구 세에 므두셀라가 그때 딱 죽는 거예요. 그러면서 홍수가 이 세상에 났다는 것이죠. 홍수가 이 세상에 쏟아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는요, 이렇게 정확하게 모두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예언한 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자, 창세기 종말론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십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자, 이 하나님은요, 처음부터 창세 때부터요, 하나님은 예고된 종말을 말했다는 것입니다. 창세 이후에 이루어질 종말의 사건들까지 하나님은 지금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창세기의 종말 사건들을 통해서 마지막 때 종말과 어떻게 비교가 되어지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 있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이 종말 사건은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이죠. 자, 아담 가정의 종말이죠. 다시 말하면요. 자, 오늘날 우리 가정에도 이 종말 사건들이 있죠. 네. 자, 에덴 동산에서 그래서 이 아담 부부는 어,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죽음과 땅의 저주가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건은 무엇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바로 탐심 때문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의 종말이 온 것입니다. 실낙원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악과는 지식나무라고 그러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고 그랬죠. 지식나무라고 그러죠. 근데 사람은 항상 이 독립하려는 의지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도 선악과는 오늘 우리에게 종말을 진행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최초의 이 종말 사건은 바로 에덴 종말인 거예요. 선악과 사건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에덴이 없어지고 말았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사건입니다. 이것은 개인 종말입니다. 자, 이 개인 종말은요, 타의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죽였죠. 자, 그래서 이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봅니다. 자, 근데 타의에 의해서 개인 종말이 어, 어, 자기 생각하고 달리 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수명대로 살게 하셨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람에 의해서 어, 종말이 오고요. 어떤 사람은요. 그리고 어떤 사고에 의해서 어, 이 종말이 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에덴 동편, 이 에덴 동편은 놋, 놋땅이라고 그러거든요. 자, 놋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자, 그것으로 그래서 이 가인은요, 어, 쫓겨나고 말지요. 그래서 이것은 이, 어, 이 세상에 땅의 심판을 예고하는 사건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홍수 심판입니다. 자, 이것은 인류 종말이죠. 인류 종말 사건이죠. 이 사건과 이 마지막 때 불 사건과 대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의 죄악이 간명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이 홍수 심판을 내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정말 후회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 지으심을 후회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근데 마태복음 이 장 삼십팔 절에서는요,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시집가고 장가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말씀의 뜻은 무엇이냐면요. 자, 그들이 그 창세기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타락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았다는 거예요. 바로 이 말씀은요, 남녀를 가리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삼음으로 타락의 징조가 왔다는 것이죠. 오늘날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갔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자기가 조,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계속 시집가고 장가가는 그런 일을 벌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어, 그들은 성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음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성연애로 타락했다는 것을 어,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때와 같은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과 어, 지면의 생명체가 다 멸망당하였습니다. 그랬어요. 자, 마지막 때의 세상 종말도 세상에 악이 차고 넘쳐야 종말이 오는 줄 여러분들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와 같은 현상들이요, 마지막 때도 일어나야 되고 지금 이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는 이런 악들이 차고 넘쳐나야 뭐요? 홍수 심판과 같은 종말이 왔듯이 오늘 세상에는 이제 불로 심판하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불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과 생물들과 모든 것들을 다 태워버린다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음란의 시대인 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요, 바벨탑 종말입니다. 바벨탑 사건입니다. 자, 이것은 언어 종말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언어가 종말이었다는 거예요. 당시에는요, 하나의 언어를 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하나의 언어를 쓰고 저들이 예, 뭉침으로 말미암아 이 바벨탑을 니므롯을, 니므롯을 통해서 쌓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 탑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내려오셨는데 왜 내려오셨어요? 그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무너뜨린 게 아니라 저들의 언어를 흐트러 버리면 저들이 탑을 쌓지 못하고 무너질 것이라고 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어를 흐트러 버렸죠, 하나님이요. 그래서 언어가 혼잡되어 열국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때부터요. 많은 나라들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냥 자기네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이렇게 살게 되고 나라를 어, 이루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결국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 민족과 나라들 사이에 이때부터 전쟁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의 심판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이 바벨탑 사건, 바벨탑 언어 종말이라는 것이죠. 자, 계시록 십칠 장은요, 그래서 앞으로 종교적 바벨탑을 쌓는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계시록 십팔 장은 물질적 바벨탑을 쌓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분명히 무너뜨리러 또 오신다고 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소돔과 고모라 성의 종말이죠. 이것은 도시 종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시들이 생성되었다가 없어지고 반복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죠. 그래서 이 어, 소돔과 고모라의 성의 멸망도 무엇이 원인이었어요? 바로 성적 문란이었다는 것이죠. 동성연애였다는 것이죠. 그들은 심지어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들까지도 간음하려고 대들었죠. 그래서 이 시대의 상황과 또 같음을 이 소돔과 고모라 사건도 우리에게 종말 사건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 도시들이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서 또 없어지게 되고 또 다시 새로운 도시들이 생겨나고 그런 역사가 지금까지 반복되어지고 왔다는 것이죠. 자, 음란과 정욕과 살인의 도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유황불이 내려 완전히 멸망을 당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또 다른 말로는 지역적 심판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역적 도시 종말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인간의 죄악은 이 땅의 재앙과 심판을 가져왔습니다. 이제 이 세상과 나라들은 그 끝에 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상 종말은 불로 심판할 것을 하나님이 예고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이죠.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하는 종말때의 징조들을 우리가 한번 보실까요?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요, 각종 재난과 불법이 성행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재난과 불성
이것을 십사 절에서는 이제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십오 절 이십팔 절에서는요, 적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이 있을 것이다.
선지자의 미혹.
자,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적 그리스도에 의해서 또 육육육표 사건이 있죠. 그래서 이 종말 끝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종말 끝에는요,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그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오늘 믿는 사람들까지도 미혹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배교하고 타락하게 되어지고 혼합하게 되어지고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 마지막 때는 육육육 표를 받게 되고, 우리가 지금 현재 탐욕은 육육육 표를 그래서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 지금 와 있다고 어, 말씀을 하고 있고요. 자, 이십구 절 삼십일 절에서는요, 이제 그 인자의 오심, 자, 예수님이 재림하는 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재림의 징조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때 천사가 먼저 사방에서 알곡 성도들을 모을 것이라고 이렇게 삼십일 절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이죠. 자, 삼십이 절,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그래서 우리에게 배우라고 말합니다. 자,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무엇이냐면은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나서 한 세기가 지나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이렇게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언제 회복됐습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하나님 말씀대로 예언대로 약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던 나라가 회복이 되어졌죠. 그래서 이스라엘에 이제 싹이 났다는, 무화과에 싹이 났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한 세기가, 한 시대가 지나가기 전에 내가 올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요. 자, 그래서 징조의 예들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 예수님은 노아의 사건에 대해서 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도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노아의 때와 같고 소돔과 고모라와 고모라 때와 같다는 거예요. 바로 뭐요? 음란으로, 탐욕으로 종말을 우리가 자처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어, 그 사건 때에, 어, 징조가 있을 사건 때에 또 휴거가 있을 것을 이렇게 예언하고 있죠.
자, 사십오 절 오십일 절의 말씀에서는요, 주의 종들의 타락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의 종들이 이때는 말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놀고 먹고 즐기며 타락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요, 이들은 탐욕이 강한 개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자기 이익만 도모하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우리가 알듯이 종교 혼합인, 혼합이 이루어졌죠. 자, 유럽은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대, 유럽 교회가 망하고 유럽이 타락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목도했지요. 자, 벌써 유럽은 칠십 년 전부터 이 현상이 나타났고요. 자, 한국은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도에 혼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지금요. 자, 그래서 결과 혼합으로 타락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감람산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첫째 징조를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을 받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 거짓 선지자들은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는 양의 옷을 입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성도들이 자기가 똑같은 거야. 그래서 분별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 재앙 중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종말때라고 해서 이번에도 코로나 때문에요, 많은 목회자들이 종말이 내년에 오네, 언제 오네, 휴거가 언제 오네, 아주 얼마나 예언 아닌 예언들을 하시, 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의 미혹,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을 주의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종말을 보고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무장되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돼요. 그러면 종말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우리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왜? 분명히 휴거가 되든지 들림을 받든지 구원을 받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씀에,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는 성도들이 문제라는 것이죠. 미혹을 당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재난과 환난의 징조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난의 징조들을 보면 난리와 난리가 있겠고요. 민족과 나라의 전쟁이 있고요. 민족 전쟁이 있고 나라 전쟁이 있고요. 그리고 철저의 기근과 지진이 있을 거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같은 말씀이 써져 있는데 어, 거기에는 온역이 있을 거라, 전염병이 있을 거라. 앞으로 이 전염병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예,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종말 때의 재난의 시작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환란 때는 사람들이 믿는 자들을 환란에 넘겨주고 시험에 빠뜨리고 서로 잡아주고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신고하는 역사들이 있었죠. 교회가 예배드린다고 신고하고요. 그렇죠? 어. 어느 그 중학생인가요? 그 딸은 자기 엄마가 어 뭐야 그 격리 그거 안 지킨다고 경찰에 신고한 적도 있었잖아요. 지금 하나님 말씀하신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환난에 넘겨준대요. 마지막 때는. 그리고 시험에 또 빠뜨리고요. 그리고 서로 잡아주고 미워한다는 것이죠. 자, 그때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사람들의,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을 우리는 주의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알아야 분별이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알지 못하면 분별이 절대 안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세상에 불법이 성행한다는 것이죠. 하, 많은 불법들이 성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증거되어야 끝이 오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요, 목회자들이요, 자, 미개 지역에까지 아프리카나 저기 어디예요? 그 숲이 막 많이 있는 곳, 그 브라질 어디 거기까지 복음이 전파되면은 예수님이 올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안 왔거든요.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안 왔거든요. 그랬더니 이제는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면은 예수님이 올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됐거든요. 믿지 않고 어, 믿는 사람들도 있지만서도요. 이 땅끝은요, 자, 모든, 어, 모든 세상에 증거돼야 한다고 그랬거든. 이 땅끝은 바로 내 심령을 말하는 거예요. 내 심령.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 복음을 바로, 이 진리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바로 알아들어야, 이 종말 복음을 바로 알아들어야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계시록에 가서 보면은요, 왜 지금 종말이 오지 않고 있는가에 대한 비밀이 거기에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보십니다. 자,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랬잖아요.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깨달을진저.
자, 그래서 이 앞으로요, 제삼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자, 이 성전은 적 그리스도가 세워질 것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어, 많은 목회자들은, 어, 자, 미국 대통령과, 어, 저기, 어, 천주교 교황이 이렇게 해서 어, 이 삼성전을 이스라엘에 세워줄 거라고 이렇게 예언적으로 말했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시면은요, 성경에는 뿌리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절대 그들은요, 이스라엘에 이 삼성전을 세워주지, 세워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 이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 이스라엘 땅에 지금 오마르 사원을 허물어버리고 그 자리에 제삼 성전을 분명히 세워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칠 년 대환란 중 전 삼 년 반이 지나는 시점에서 적그리스도가 테러를 당하여 죽, 죽었다가 부활한 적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전에 자기의 우상을 세우고 자기가 하나님으로 갈 때, 그때가 바로 마지막 종말의 때인 것입니다. 종점에 이르는 종말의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는 여러분들 무장되어야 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성도들은 종말의 때가 오기 전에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됩니다. 오늘 알곡이 되어야 됩니다. 기름 준비한 다섯 처녀와 같은 오늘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신부 단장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흰옷 세마포 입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순교자가 되어야 됩니다. 또 마지막 때는 육육표를 받지 않는 자들이 되어져야 구원을 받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내일 세상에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예수 생명나무를 우리 심령에 심어서 오늘 구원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